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상속전문변호사 우강일입니다. 여러분, 최근 상속포기와 관련해서 중요한 대법원 판례가 나왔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자, 배우자가 한정승인을 하고 자녀들이 모두 상속포기를 한 경우에는 손자녀는 상속포기를 할 필요가 없다는 판례가 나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와 함께 그러면 이 대법원 판례 전에는 손자녀의 상속포기에 대해서 어떻게 정리를 해왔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자녀 상속 포기가 왜 자꾸 이렇게 대법원 판결까지 나올 정도로 문제가 되냐, 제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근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면 상속인으로 할머니가 있고 자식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대부분 어떻게 처리하냐, 할머니가 한정승인하고 나머지 자식들은 상속 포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상속재산을 뭐 임의청산을 하시든 상속재산 파산을 하시든 이렇게 진행을 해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일반인들이 이러한 경우에 손자녀들까지 상속 포기를 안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심지어 이런 경우에는 미성년자인 손자녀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들은 그냥 상속인이 아닌 줄 알고 우리까지만 하고 손자녀에 대해서는 상속 포기를 안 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대법원 판례는 자녀들이 상속 포기를 하면 당연히 상속 개시로 소급하여서 상속인이 아닌 것이 되고, 그러면 그 다음 순위인 손자녀가 상속인이 되는 것으로 봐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손자녀들도 상속 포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 손자녀들 상속 포기 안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맞습니다. 할머니는 한정승인을 했으니까 우리 상속받은 재산 내에서만 책임을 지면 되는데, 손자녀들은 단순 승인한 게 돼서 모든 채무를 다 갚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상황이 말도 안 되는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했냐, 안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하면 된다는 조항을 활용해 왔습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자녀들이 상속을 포기했습니다. 그런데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자녀들이 상속 전부 포기하면 그 채무가 손자녀들에게 넘어간다는 것까지 생각하기가 어렵다고 봤습니다. 결국 손자녀들 입장에서는 할아버지 상속 채무와 관련해서 자기한테 직접 문제가 터졌다, 그러면 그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상속 포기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는 방식으로 처리를 해왔던 거예요. 그리고 들어왔던 소송 같은 경우는 청구이의소 제기해서 해결해라, 이렇게 만들어줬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대법원 판례는 어떻게 바뀌었냐? 이번 대법원 판례는 논리 구성을 다르게 한 거예요. 자, 민법 1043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상속인이 수인인 경우 어느 상속인이 상속을 포기한 때에는 그 상속분은 다른 상속인의 상속분의 비율로 그 상속인에게 귀속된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 1043조 다른 상속인의 배우자를 포함을 안 시켜줬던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자는 배우자도 별도로 있고 자녀들이 상속인이잖아요. 그럼 자녀들이 포기하게 되니까 그 다음 상속인인 손자녀들한테 넘어가게 돼 있던 거예요. 근데 여기에 지금까지는 다른 상속인의 배우자를 빼줬는데, 야, 배우자 잡아 넣어. 그러면 이 남은 상속분이 전부 배우자한테 귀속되니까 우리 손자녀들한테 넘어갈 게 없어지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아요. 손자녀 입장에서는 또 문제 터져가지고 상속포기 안 해도 되죠. 그리고 채권자들 소송 해놓은 거 청구이의 소송도 안 해도 되는 거고, 채권자들 입장에서도 아니, 배우자한테 하면 되는데 손자녀들 있으면 또 거기다가 또 소송을 해야 됐단 말이에요. 이런 불필요한 상황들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준 겁니다. 그러면 채권자들은 배우자를 상대로 소송을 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되는 상황으로 만든 거예요. 자, 그러면 손자녀들은 무조건 상속포기 안 해도 되냐? 이건 아니죠. 그러면 저랑 경우를 나눠서 한번 살펴봅시다. 첫 번째로, 그러면 배우자, 자녀들, 손자녀들이 있는 상황에서 배우자는 한정승인하고 자녀들이 전부 상속 포기했다고 합시다. 자녀들 전부가 해야 돼요, 여러분. 한 명이라도 안 하면 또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 상속 포기했어요. 자, 그러면 최근 나온 판례대로 자, 손자녀들은 안 해도 됩니다. 그럼 두 번째, 배우자도 상속 포기하고 자녀들 전부 상속 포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왜냐하면 배우자 입장에서도 할머니가 한정승인 해가지고 청산하는 게 어렵잖아요. 뭐 임의청산이든 상속재산 파산이든. 그러니까 그냥 나도 포기할게. 이렇게 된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손자녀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민법 1043조가 적용되는 게 아니라 1042조에 따라서 배우자랑 자녀들이 소급해서 상속인이 아닌 것처럼 되니까 손자녀가 상속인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때는 손자녀도 별도로 상속 포기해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셋째, 자, 배우자랑 자녀랑 손자녀랑 있는 상황에서 배우자가 상속 포기하고 자녀들 중 한 명이 한정승인하고 나머지는 상속 포기한 경우, 그럼 손자녀는 상속 포기해야 될까요? 안 해도 될까요? 이런 경우에는 안 해도 됩니다. 자, 우리 아까 1043조에서 봤듯이 자녀들 중 한 명이 한정승인을 하게 되고 나머지가 상속 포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나머지 지분이 전부 그 한정승인 한 사람한테 이전되도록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손자녀들에게 넘어갈 재산이 없게 되는 거죠. 자, 우리는 이렇게 정리를 합시다. 자, 첫 번째, 할머니가 한정승인하고 청산하는 걸로 합의가 됐다. 그러면 할머니 한정승인, 나머지 자식들 전부 상속 포기하면 손자녀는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가 고령이고 한정승인 한 다음에 청산 절차 자신 없다. 그래서 할머니도 상속 포기하기로 했다. 그러면 할머니, 자녀들, 손자녀들 모두 상속 포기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저도 변호사 초반에 이런 배우자가 한정승인하고 자녀들이 상속 포기하는 사건에서 손자녀들 상속 포기를 진행하지 않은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몰랐습니다. 제가 손자녀 자체가 있는지를 몰랐습니다. 제가 그때 자녀들한테 손자녀 있는지 물어봤었어야 되는데 그걸 몰랐거든요. 그래서 추후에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속 포기를 진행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때 지금과 같은 대법원 판례가 있었다면 상속 포기 추가로 안 해도 됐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여러분, 제가 상속 포기에 대한 일반적 쟁점들은 이미 정리해서 올려놨죠. 그리고 그것을 근거로 셀프로 여러분들이 전자소송을 통해서 하는 방법 역시 찍어서 올려놨습니다.
그 두 영상 참고하셔서 셀프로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이 두 영상을 보고 상속 포기를 진행했는데 아, 너무 어렵다, 안 되겠다, 맡겨야 되겠다, 그러면 저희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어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제가 참고한 대법원 보도자료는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